우리 주신 말씀 시편 칠십팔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자손에게 알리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주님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오늘 시편 기자는 어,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어, 말씀을 들으며 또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주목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특별히 어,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또 그들에게, 조상들에게, 우리에게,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한 바를 또한 그들에게 알려주겠다라고 하는 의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에게 이제 주목하게 하는 것이죠. 아, 근데 그렇게 그가 후대에게 전하고자 하는 바는 바로 여호와의 영예와 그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기이한 사적을 후대들에게 전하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 무엇을 여러분들의 후대에게 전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주변에 무엇을 여러분들은 전해 주기를 원하십니까? 사람들을 볼 때, 이제 우리 세상 사람들을 볼 때 무엇을 전해주기를 원하는 것처럼 보이십니까? 많은 사람들을 볼 때. 사람들은 최근에 그 문화를 볼 때 가지고 있는 이런 물질, 돈을 이렇게 전해주고 싶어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 왜 그러는지는 다 이제 이해, 이해되시죠? 그리고 돈을 버는 능력, 이런 것들을 전해주고 싶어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 지식, 이 세상이 갖고 있는 그런 앎에 대해서 전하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또 후대에게 무엇을 전해야 되는가? 여러분들은 무엇을 주기를 원하십니까? 또 어떤 분들은 어, 또 건강해야 하니까 또 어떻게 하면 건강할 수 있을지, 뭐 이것들을 잘 이렇게 종합해 보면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을까? 이것들을 어, 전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어, 자신의 그 입에, 그리고 자신의 입을 열어 어, 무엇보다도 숨기지 않고 이렇게 강조하면서 사람들의 주목을 이렇게 모으면서 전하고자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하나님의 능력과 그가 행하신 그 기이한 사적들을, 그가 행하셨던 것들을, 그런 기록들을 후대에게 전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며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시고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사 그들의 조상에게 알리라 하셨으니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은 어, 하나님을 믿는다, 또 신앙하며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이 단지 지금 내가 어, 그렇게 하고자라고 하고자 했었을 때 되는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 계속해서 전해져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아, 지금 내가 여기서 어, 나만 이렇게 잘하면 되지, 아니면 내가 그렇게 하고 싶어서 내가 의도한다고 돼서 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증거를 야곱에게 세우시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건 이스라엘이 예전에 이제 그 야곱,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이어서 야곱, 이삭, 야곱까지 믿음의 조상들을 이야기하게 하죠. 그때 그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또 구원해 내셨는지, 그리고 법도를 이스라엘에게 정하셨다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언약을 맺으셔서 그들과 이제 말씀을 지켜 살아나갈 수 있도록 그들에게 정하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셔서 그렇게 그들로 하여금 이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렇게 어? 전할 수 있도록 해야 돼. 그렇게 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고 또 그들에게 말씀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그러면서 또 그들에게 명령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도록 하셨는데, 이것들을 그들로 이제 후대에 태어날 자손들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일러주도록 자기가 사명을 받았다라는 것을 인지하고 있는 거죠. 여기 지금 이 시편 기자가 이것을 자기 하나의 사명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 우리가 무엇을 전하고자 하냐고 했었을 때 어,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들은 그런 목표의식을 어떻게 갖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셨고 나를 통해서 후대에 그것들을 전하기를 원하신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로 인해서 전해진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후대에게, 무엇을 우리가 자손들에게 전할 것이냐라고 할 때 그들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전하게 하게 하시는 그 통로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부르신 우리들을 통해서 그렇게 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보통 생각하기를 아, 뭐, 뭐 어떻게 되겠지, 아니면은 아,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 하시겠지, 그런 게 아니고 신앙하는 내가, 내가 믿었던 내가, 하나님이 부르신 내가 지금 내게 후대, 후대에게 그걸 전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걸 시편 기자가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시대를 논하고 또 상황을 탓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뭐 교회가 요즘은 어렵습니다. 아니면은 뭐 세상 문화가 뭐 이렇습니다. 뭐 저렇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건 그냥 말 그대로 상황이에요. 그냥 그거는 그냥 그렇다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하는 그 사명에 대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금 전하라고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실이에요. 여러분, 제가 숱한 많은 마음 많은 얘기들을 들어요. 뭐 상황이 어떻고 뭐 이게 이러니까 이럴 것이다. 그래서 뭐 안 된다. 뭐 제가 몇 가지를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저런 얘기들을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고 우리 입술을 열어서 그것들을 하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시편 기자가 그것을 후대에게 내가 전해야 된다, 우리가 전해야 된다 계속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하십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우리 칠 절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그러니까 여러분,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그들을 두면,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런 세대들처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완고하고 패역하여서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게 될 뿐만 아니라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자기가 지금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그냥 안 하고 두면 세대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패역해서 하나님 앞에 불충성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패역한 세대가 된다. 이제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위기를 아는 거예요. 이 위험을 아는 거예요. 이 시편 기자가. 아, 이대로 두면 여기서는 두 가지 마음이게. 첫 번째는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불순종하면서 패역한 세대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시편 기자가 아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또 저에게 이렇게 좀 깊이 와닿는 그런 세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지금 앞에 불이 났어요. 우리 예전에 표현이 있잖아요. 뭐라고 그러죠? 불 구경한다고. 에? 물 건너 불 구경한다고. 여러분, 지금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뭐 교회가 어떻다느니, 뭐 상황이 어떻다느니. 여러분, 만약에 지금 우리 아이가, 우리들이 안남중학교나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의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그, 그 세우신 하나님의 증거, 그리고 그 법도를 세우셨던 하나님의 말씀, 그렇게 전하고자 했던 그 하나님의 율법이, 그 복음이 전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세대가 완고하고 패역하고 결국은 마음을 하나님께 두지 못하고 그렇게 하나님과 멀어지는 세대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그 시편 기자가 지금 그 마음을 가지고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알고 있기 때문에 이걸 얘기하고 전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 오늘 그 시편 기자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겠습니까? 누구보다 시편 기자, 기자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서 여기서 지금 말하는 정직한 마음으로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두고 충성된 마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일 때 이게 가능한 거라니까요. 그러니까 돈보다, 제가 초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돈보다, 성공보다, 뭐 이 세상의 어떤 그 무엇보다, 잘 사는 것보다 하나님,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하나님 말씀에 충성되는 것에 가장 가치가 있고 그것이 우리의 참 진정한 기쁨일 수 있으며 그것을 우리가 어? 그 말씀을 지키고 살아갈 때 우리의 영이 살고 우리의 삶이 온전할 수 있다라는 것을 스스로가 깨닫고 알고 경험하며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살지 않는 삶은, 사람은 이렇게 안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사람이 어떻게든 복음을 증거하려고 그래. 그럼 이 사람은 그 복음이 구원의, 생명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걸, 그 하나님의 구원하심이라는 걸 아는 사람인 거죠. 그것이 얼마나 귀중한 걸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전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여기서 말하는 칠 절과 팔 절에서처럼, 팔 절에서처럼 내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 하나님께 행하신 그 일들을 잊지, 일을 잊지 아니, 않으면, 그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내가 오늘 이런 세대가 된다라는 거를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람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후대에게, 후대가 얼마나 중요해요. 다음 세대가 살아가도록. 여러분 지금 우리 정권이 바뀌었잖아요. 정권이 매, 그 이런 바뀔 때마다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뭐예요? 우리 후대에, 뭐 우리 다음 세대에. 도대체 뭘 물려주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뭘 물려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뭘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그럼 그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여러분들이요. 아, 저는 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하고, 아니, 내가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원하는 그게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호산나교회 후대한테 뭘 물려줘야 돼요? 우리가 후대한테 뭘 얘기해주고 있어요? 이거라니까요. 왜냐요? 내 자식이잖아요. 다음 세대를 이어갈. 그거 보면 알아요. 내가 뭘 중요하게 여기는지. 다 바로 딱 보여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게 가장 우리에게 소중하고 귀중하다라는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알 뿐만 아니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내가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느냐를 여지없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 흘러가는 거예요. 여기 입, 입으로, 입에 계속 나오거든요. 그 얘기가 자꾸 나한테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걸 자꾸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걸 자꾸 후대한테 얘기하려고 그럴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 가고 다음 세대니까 나 죽으면 이게 중요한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나 죽으면 이거, 이거야. 이거 절대적으로 해야 된다. 이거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 얘기는 여러분의 입에, 여러분의 내면에, 여러분들의 속에 뭐가 있냐는 거예요. 뭐가. 뭐가 제일 중요하냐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요즘 이렇게 눈을 감고 뜨고 하면서 어, 이제 조금 제가 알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조금. 아, 내가 이제, 아, 내가 진짜, 아, 내가 진짜구나. 내가 진짜 사모하는구나. 아, 내가 그 마음으로 진짜 내가 하나님을 전해야겠구나. 그런 마음을 제가 조금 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조금 제가 하나님을 이제 조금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조금. 그렇다고 제가 하나님께 온전히 나간다는 것도 아니에요. 이제 조금 그냥 사랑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문득 제가 이 시편 묵상하기 전에 이번 주 내내 그 생각을 했었거든요. 우리 애들한테 무슨 얘기를 해주고 살아야 되지? 제가 정말 제가 이거 고민을 했었어요. 근데 아, 한 가지는 꼭 전해줘야겠다. 다른 건 다 말고 하나님 사랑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구원하심에 이제는 그 은혜 하나님 사랑하라고. 여러분, 다른 거 다 아닌 것 같아요. 진짜. 뭐 공부하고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고 돈 많이 벌 다 아닌 것 같아요. 하나님 사랑하면 그 안에 다 있어요. 그걸로 다 돼요. 그걸로 된 거예요. 그걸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어떤, 어떤 걸까요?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면 여러분, 그 세대가 여기 말한 것처럼 마음이 정직해지고 심령이 살아나요. 하루의 삶을 정말 오늘 내, 내 삶을 정말 오롯이 진실되게도 살할 수 있고요. 기쁨으로 살아낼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들 앞에서 담대해질 수도 있고요. 하나님 사랑하면 되더라니까요. 된다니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근데 많은 사람들은 여러분 돈 가지고 뭐 이력에 공부에 아니요. 그거 다 소용없어요. 그거 정말 다 소용없어요. 하나님 사랑하면 세대를 이겨요. 세대를. 그러니까 여러분 이 시편 기자는 그걸 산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제가 반백년, 우리 어른들이면 반백년 사, 아, 하나님 사랑하면 되는구나. 진짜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면 다 이길 수 있어요. 다 이길 수 있어요. 우리 후대들에게, 후대들에게 무슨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자. 그것들이 우리에게 가장 큰 소망이다 라고 이야기해 주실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서 우리가 귀를 기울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주님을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소망이 없다고 이야기하고 또 이 땅에서 가져야 할 들이 이것저것이 있다라고 각자 얘기하지만 하나님, 우리가 전할 것은 오롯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정하신 말씀, 하나님을 따라 사는 것이니 우리를 통하여서 우리의 세대가 주님을 알게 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해서, 우리 호산나교회를 통해서 이 지역에 있는 우리 아이들이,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